오늘은 2월 25일 목요일 슬랩 파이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건 좀 잘해요. 근데 제가 지금 이거 아까 너무 일찍 죽어서 지금 한 세 번째 정도 하는 건데 오랜만에 하니까 이것도 역시 잘 안 되네요. 일단 일부러 하고 있어요. 지금 이 실력하고 나중에 연습해서 잘하는 실력하고 좀 비교를 해보려고 일부러 연습 없이 그냥 하고 있는데 너무 일찍 죽으니까 다시 시작한 거거든요. 자, 이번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찍은 영상이 좀 괜찮았는데 좀 아쉬움이 있어서. 두 개만 더 먹고 여기서 완성이다. 하나 놓쳤네 또. 바꿔야 되나? 아씨. 바꿔야 되겠다. 씨. 너무 일찍 바꿨다. 이거 아니었네. 쟤 뭐지? 우리 편이었네? 쟤 뭐지? <laughs> 기억이 안 난다.
아, 레이저를 먹으면 여기에서 뭐가 나와요. 근데 레이저 빼고는 여기 뭐 나오게 하는 방법이 없더라고요. 아, 저게 좀 커지는 것 같아. 아우, 씨. 나온 애들 다 죽여야 돼. 안 그러면 내가 죽어. 몇 개냐, 몇 개냐, 몇 개냐. 아, 3개 남았다. 아우, 위험해. 여기 지금 위험해. 아우, 저 별. 아우, 저거 어떡하냐. 아유, 씨. 아, 저 별을 빨리 먹었어야 되는데. 빨리 스피드. 괜찮아요. 여기는 별 모으기가 쉬워요. 얘네들 때문에 얘네들이 별을 많이 줘요. 어우, 이 게임은 무조건 레이저를 빨리 먹어야 됩니다. 아, 레이저가 아니라 유도탄. 유도탄이죠, 이제. 그럼 게임 끝이야. 더 이상이 없어, 얘는. 사이드도 먹고. 유도탄은 사이드 꼭 먹어야 돼요. delay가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처치하려면 사이드가 있어야 돼요. <clears throat> 어? 아, 윙을 지나쳤네. 아, 이런. 그럼 뭐 보호막 먹어야지. 그래도 보호막 때문에 살았다.
아! 아, 씨. 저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 거였는데 나도 모르게 올라가 버렸네. 아. 오우, 씨, 스피드. 저렇게 갑옷 하나 있는 애들이 유도탄이 좀 약해요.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유도탄은. 여기 뭐 어떻게 건너뛰어야지 뭐. 여기는 식은 죽 먹기인데 여기서 실수했네. 아, 그냥 한 대 버렸다. 저기 되게 쉬운 곳인데. 결국 여기를 못 넘어서는 거야. 저 쉬운 곳을 못 넘어서 가지고. 오늘은 2월 25일 목요일. 아까 타임머신을 하나 발견했거든요. 이렇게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죽으면 업그레이드 돼서 나타나더라고요. 엄청난 발견을 한 것 같아. 이거 너무 치트 아닌가?